설마. <laughs> 오! 오케이. 다행히 제가 왼손은 놨어도 오른손은 안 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골을 넣긴 했는데 약발 삼은 삼이죠. 선임력 진짜 뺨말이 없네. 다리 긁기는 씨. <laughs> 나도 긁을래. <laughs> 한 번 더 긁을래. <laughs> 한 번 더! <laughs> 내 앞에서 다리 긁어? 여름철이라고 모기가 있나? 쓰리, 투, 원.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오늘 맞춰볼 스쿼드는요, 일 점 팔 조 AC밀란 스쿼드를 맞출 겁니다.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닉네임부터가 김인자기, 인자기에 대한 굉장히 엄청난 열성팬으로서 게임 안에서 인자기 아니면 못사는 몸이 되어버렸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먼트 존버까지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렉스님께서 라이센스를 못 하셨나봐. 인자기 형님 안 그래도 지금 아이콘 약발 삼 도 빡치는데 모먼트 출시 계획이 없으시대. 그러셔가지고 주인분께서 한숨 뻑뻑 쉬시면서 이비에스 필리포 인지기 형님 금카를 영입을 해주셨고요. 요거 끼고, 그리고 이전에 쓰셨던 델피에로 요거 교육 시즌 금카 판매하시고 요거 판매 대금 받은 상태로 AC밀란 스쿼드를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스쿼드 한번 제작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럼 요대로 선수 걸고 나서 주인분께서 대낙을 좀 해주세요. 일단 선수 먼저 걸게요. 일단 주인분. 자, 제발 삼백억 넘는 것만 떠주세요. 나와라. 제발 삼백억만 넘어주세요. 진짜 제발요. 진짜 리트마넨 이런 것만 아니면 돼요. 잉글랜드? 베컴? 어? 제라드 아닌가요? 오! 뭐야, 천삼백억이네. 나이스! 뭐야, 백삼십억인 줄 알고. 오! 오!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죠, 주인분. 가투소를 한 시까지만 기다려보고 안 사진다 그러면 up 가투소 칠카도 동시에 걸게요. 그리고 먼저 사지는 걸로.
A few moments later.
사실 원래대로라면은 은카 사서 가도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뭐 오늘만 시간도 아니고 주인분이랑 또 많은 스케줄을 우리가 합을 맞춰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하는 게 나아서 리뷰가. 그럴 바에는 그냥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제가 내일 야무지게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주인분의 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주인분께서 조투소 영입을 해 놓으셨고, 그리고 레벨업까지 시켜서 깔끔하게 팀이 완성된 모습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컬러 열한 명 전원 깨져 있죠, 당연히. 자, 능력치 플러스 사의 대인수비, 그리고 태클 플러스 삼십 받습니다. 인자기를 위해 모든 걸 바친 남자, 인자기 그 자체 미스터 김인자기님. 사실 원래 이케이리그 케미를 에이씨밀란에는 추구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주인분 같은 경우에는 인자기에다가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보탬을 시키고 싶으셔가지고 인자기, 피를로, 조투소, 잠브로타, 네스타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명 이탈리아 황금세대 대인수비 가속력 플러스 이에 가로채기 플러스 일을 받는, 실상은 이제 인자기한테 가속력 플러스 이를 주기 위함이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선수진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골키퍼에는 하시즌, 잔루이지, 돈나룸마, 풀백에는 왼쪽에는 잠브라리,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십이 챔스 다비데 칼라브리아 칠카, 그리고 센터백에는 주공 말디니 금카랑, 그리고 옆에는 쓸만한 네스타인 homegrown 알렉산드로 네스타, 이렇게 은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스타가 에이아이는 괜찮은데 느려서 문제였는데 요 시즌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빠르게 나와가지고 아이콘 대체 자원으로 쓸만해요. 볼란치에는 아우 진짜 이제 라볼피아나의 정석과도 같은 선수 피를로와, 우리 팀이면은 좋은데 상대팀으로 만났을 때 같은 선수 바로 젠나로 가투소 선수를, 자, 한 가지만 미리 말씀드릴게요. 이 스쿼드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어 원톱 인자기 스피드 빠르고 재밌어. 어 공미의 굴리트 양발에 카카레앙 개빨라. 근데 상대 공이 우리 팀 final third 삼선까지 내려왔을 때 심장박동수 올라가는 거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임? 제공권 개나 줘버려. 수비 가투소가 일단 해. 근데 스피드는요 몰라. <laughs> 자, 그리고 윙어에는요 왼쪽에는 카카 그리고 오른쪽에 레앙으로 완전히 그냥 카레이서 느낌으로 윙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톱에는 주인분의 심벌, 주인분의 사랑, 주인분의 빛 필리포 인지기 선수. 그는 전혀 축구를 할 줄 모른다. 다만 올바른 위치에 서 있을 뿐. 바로 그 선수 예리한 가마차게 달려있고요. 스피드 빠르고 위치 선정이 노란 맛 깔끔하잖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분의 이탈리아 황금세대까지 껴버린 일 점 팔 조 AC밀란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경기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밀란 솔로 콘테 인지기 선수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까까! 까까! 아, 로드 퍼킹 굴렛! 필리포 인자기! 그는 전혀 축구를 할 줄 모르긴 한다. 그러나 위치 선정 하나만큼은 따봉! 인자기 위에 투 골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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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고요. 아래 툭 주는 척 구랍니다. 디디바로 까버리게! 루드 굴리트! 까까! 어떤데? 박스 안 짧은 퍼터. 인자기 같은 선수는 이렇게 써줘야 돼요. 키 작은 선수들. 까까! 리카르도 까까! 와, 인자기 위치 선정 봤어요? 어, 얘 맛있네. 약발 삼이긴 해도. 와우! 필리포 인자기! 역시 역시 훌륭하시다. 위치 선정. 어, 선수 하나 담가버리는데? 피렐라, 아, 아니 오른발로 거기서 참. 피렐로! 안드레아 피렐로! 로드 굴리트! 필리포 인자기!
Like said you look good in the dim bar light, so damn cheesy. Who'd have thought you'd fall for somebody like me?
라파엘 레앙! 그리고 나는 승리를 거머쥔다. 쟁취한다, 승리를. 로드 퍼킹 굴리트!
설마. <laughs> 오! 오케이. 다행히 제가 왼손은 놨어도 오른손은 안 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골을 넣긴 했는데 약발 삼은 삼이죠. 선임력 진짜 뺨말이 없네. 다리 긁기는 씨. <laughs> 나도 긁을래. <laughs> 한 번 더 긁을래. <laughs> 한 번 더! <laughs> 내 앞에서 다리 긁어? 여름철이라고 모기가 있나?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레드글렛!
Breathe me in and let me go.
아, 내가 언제 절로 줬어. 아, 근데 연결이 되네 또. 스루패스의 사기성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Till you
Let's go! 리카르도 카카! 역시 왕자님이셔. 자, 이렇게 해서 주인분의 일 점 팔 조 레전드 감성 이태리 스쿼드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까보니 AC밀란 스쿼드였던 것에 대하여 출정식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사실 이 스쿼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삼선 빼고는 성능적으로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당연히 AC밀란이니까 기본적으로 가닥은 잡혀있어요. 허나 이 삼선으로 왔을 때 올라가는 심장 박동수, Listen to my heartbeat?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선수 개별적인 리뷰는 몇몇만 할게요. 일단은 전반적인 리뷰를 좀 해드리자면은 윙어들 스피드 빨라서 좋고 전반적으로 체격이 괜찮고 포백은 진짜 말 그대로 AC밀란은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수비 안 좋으면 안 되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이탈리아 명문 클럽답게 근본이 수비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자체가 수비는 좋아요. 말디니, 네스타, 잠브로타, 칼라브리아 좋아요. 골키퍼 돈나룸마, 고급여, 핫시즌 금카 좋지. 근데 이제 문제는 살짝 아쉬운 건 이제 볼란치의 무게감인데 이거는 사실 근데 주인분이 케미 맞추려고 억지로 한 거라서 그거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쩔 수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한 성능을 챙기면서까지 가려고 맞춘 스쿼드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원톱도 인자기 재밌긴 하지만 영 tier급 스트라이커는 아니니까 또 좀 임팩트 있을 만한 선수만 몇 가지 리뷰를 좀 드리자면 일단 네스타, 제가 방송 중에는 또 처음 써본 것 같은데 확실히 네스타의 기존 시즌이랑 비교했을 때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스피드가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근데 이게 맞아요. 실제로 안 느렸어요. 약간 퍼디난드 쓰는 느낌? 혹시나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서 가투소 스피드 자체는 칠카라서 나쁘지 않거든요. 네, 수비 one tool이에요. 지독한 수비 one tool이에요. 문제는 근데 수비를 하고 나서 패스트 조심해야 됩니다. 약발이 삼이라서요. 끝입니다. 피를로 스피드 조금 느리긴 해요. 근데 체감이 좋고 중거리 슛 미쳤고 패스 뒤지고 수비는 일 인분 정도 약간 해줄랑 말랑하는 그런 경계선 사이 느낌? 가격 생각하면은 급여 생각하면은 가성비가 좋은 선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자기. 제가 지금까지 이분 계정을 통해서 인자기를 이제 엘엔 인자기 육 칸가 칠 카 써보고 EBS 이거 금카 이거까지 써보고 그리고 아이콘 은카 써보고 개인적으로 금액대가 이게 제일 높아서 그런가 이게 제일 좋긴 했어요. 일단 노란 맛이 찍혔던 인자기는 없었거든요, 주인분 계정으로 썼을 때. 근데 확실히 움직임이 좀 보법이 다르달까? 그리고 이제 예리한 가마차기 달려있는 메리트도 좀 있는 것 같고 스피드도 빠르고 확실히 단점은 하나예요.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약발이 너무 아쉽죠. 약발 삼이 티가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어요. 약발 삼은 어떻게 써도 약발 삼이거든요. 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좋은 선수는 아니더라도 재미난 선수는 맞다. 낭만 넘치는 AC밀란 스쿼드 야물딱지게 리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